예, 안녕하세요. 한국태화영리학회 학장 태화입니다. 오늘은 이제 작명에 대해서, 성명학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명서를 드리는데요. 이름을 바꾸면 운명이 바뀌나요? 이렇게 물을 수가 있잖아요. 일단 운명을 예측하는 거는 이제 사주처럼 명학이 있습니다. 명학. 그 다음에 이제 점술이 있어요. 뭐 육효니, 육임이니, 타로카드니, 뭐 기문둔갑이니 이런 점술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상, 수상 이런 것처럼 상을 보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땅을 보는 풍수 이렇게 있습니다. 작명이란 뭐냐? 작명은 이제 사람이 발음을 하게 되면 이제 에너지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의 에너지를 자꾸 이렇게 불러주는 것입니다. 물론 쓰기도 하죠. 그러니까 수리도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조금이나마 내 사주에 부족한 오행을 보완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돈, 그 다음에 권력, 그러니까 재관이죠. 이것을 조금 부르는데 또 이렇게 가져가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제 이름을 집니다. 그런데 이름을 바꾸면 운명이 다 바뀌나요? 이렇게 아까 질문을 했잖아요. 사주가 바뀌지 않은 한 다 바뀌진 않습니다. 그럼 뭔가요? 보완, 보완, 보완 정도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타고난 것 자체를 다 바꿀 수는 없어요. 타고난 것 자체를 다 바꿀 수는 없지만 이름을 잘 지으면, 예를 들어서 뭐 사주를 분석하고 부족한 오행을 넣어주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면 그만큼 좋아지는 것입니다. 근데 뭐 이름 바꾸고도 뭐 특별히 뭐 달라지는 거 없는데요. 아까 말했잖아요. 근본적 사주를 다 바꿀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런 것이죠. 그렇지만 사주와 충돌하는 사주의 오행을 뭐 파괴한다거나 필요한 오행을 그런 이름을 바꿔주게 된다면 그것은 더 좋은 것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노력이죠. 인간의 노력인데 노력하는 가운데 이 오행이라는 나한테 필요한 오행을 바꿔주면 도움이 된다, 이런 것이죠. 물론 이제 어떤 분은 사주를 보지 않고 작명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학파를 제가 말할 필요는 없지만, 그러니까 발음의 상생, 어떤 주파수적인 상생만을 따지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이름을 지을 때 사주를 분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주에 필요한 오행에 대해서 따지지 않죠. 예. 뭐 저는 뭐 그 학파를 뭐라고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 파가 있지만 기초적인 것은 사주를 분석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주를 분석하고 할 때 이제 돌림자를 쓰는 집이 있어요. 돌림자. 우리는 돌림자 이걸 꼭 써야 된다. 그런데 그게 사주랑 안 맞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돌림자보다는 사주를 보완하는 글자 쪽을 선택하는 것을 더 권유를 드립니다. 근데 나는 뼈대 깊은 양반이다. 우리 양반은 그럴 수 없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름을 짓는데 사주와 좀 보완할 수 있는 이름이 좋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보완하는 방법은 글자 오행이 있고요. 발음 오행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획수를 갖고 응용한 수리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좋으면 좋죠. 아니, 그런데 뭐 저는 그런 걸 안 믿어요. 그러면 이제 논할 필요가 없는 거고, 이왕이면 다홍치마다. 예전에 뭐 대기업에서 이렇게 상품 개발을 했어요. 그 의약품이란 말은 못했습니다. 제가 의약품이라는 못하겠는데, 이렇게 쭉 하니까 의회에서 그거 개발한 이름 어디 가서 한번 물어봐라 하고 어디를 이제 추천해 주더래요. 자기 묻던 데죠. 예. 그리고 그걸 갖고 이제 좀 비판적으로 말하는 분들을 봤는데, 저는 그래요. 아니, 의학적으로도 이름이 저기 좋은 성분인데 성명학적으로 이름이 좋으면 좋은 거지, 그걸 비판할 필요는 없다, 그런 거죠. 옛날에 뭐 대기업에서는 뭐 임원 승진이나 이럴 때 뭐 이렇게 역술인을 통해서 참조를 했다. 예, 그것도 뭐 실화예요, 실화. 예, 지금 다 부정하겠지만 실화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전 정권에서도 뭐 세종시 뭘 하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풍수지리사들이 관여를 했고, 또 실제로 저희 대학원의 지도교수님 이렇게 그 팀이 어떤 시청, 도청 이런 데 옮기는 데 관여를 일정 부분 하기도 했고 해요. 그리고 또 그분은 폄훼하는 게 아니에요. 풍수지리를 했다고 나쁜 건가요? 그렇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이렇게 묘소를 이렇게 부모님 묘소를 옮기셨고요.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은 이렇게 한글은 똑같은데 한자를 버금중자에서 가운데 중자로 바꾸셨고요. 또 성경을 보면 사울이 바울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바꾼다는 것이 뭐 미신이 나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상호 예를 들어서 뭐 가게를 하거나 내가 무슨 중소기업을 하거나 하는데, 또는 개발품을 내놓거나 또는 뭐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름을 성명학적으로 짓는 것이 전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이제 정통 성명학으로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이런저런 말들이 있지만 그래도 정통 성명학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름이 모든 것을 책임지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노력이 가장 소중하지만 나의 사주의 오행에 필요한 것을 짓는 거, 이것도 또한 인간의 노력입니다. 예, 행복하세요.